그런 얼굴들 전부 다 막, 거기서 만들면 돼요. 굳이, 굳이 앞으로 기 나와갖고 지랄들 하지 말고. 자, 각지. 그리고 부산은 좀 반으로 나눌게요. 우리 동서대는, 동서대가 또 좀, 동서대 출신들은 따로 좀 하나 만들어주세요. 왜냐면 너무 길어. 너무 길어. 저기, 부산은 하나 더 만들게. 그 나오지 말고 거기서 해. 그냥 거기서. 고생하신 만큼 아마 우리 세상이 많이 밝아지고 또 유쾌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. 수고한 우리 앞에 있는 우리 수고한 강사님들 수고하셨다고 정말 마음을 담아서 어깨 한번 주물러 줄게요. 어깨. 자, 수고하셨습니다. 예. 자, 다 같이. 자, 말을 따라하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 자, 머리도 한번 주물러 볼게요. 머리, 머리. 자, 머리 주무르면서 머리가 좀 숱이 많이 줄었네요. 다 같이 머리숱이, 예, 머리숱이 줄었네요. 예, 내년에는 스트레스 받지 말고 사세요. 목을 한번 주물러, 목을 주무르면서 목이 많이 뻣뻣하네요. 내년에는 과로하지 말고 사세요. 자, 옆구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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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구리에 살이 많네요. 내년에는 건강하게 사세요. 마지막으로 궁뎅이, 궁뎅이. 궁뎅이가 물렁물렁하네요. 내년에는 정력적으로 사세요. 저, 받았으니까 돌려줘야지. 뒤로 돌아서, 뒤로 돌아서, 뒤로 돌아서 다시 머리 주무르면서 네 머리숱도 작네요. 예, 스트레스 받지 말고 살아요. 자, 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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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. 네 목도 뻣뻣하니까 내년에는 과로하지 말고 살아요. 옆구리 잡고. 너도 살이 많아요. 더 건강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. 마지막으로 궁뎅이. 네 궁뎅이도 많이 물렁물렁하네요. 내년에는 매일매일 하고 사세요. 자, 다시 반대로 돌아서 앞사람 어깨 손 올리시고, 자, 올리셨죠? 손 딱 올린 상태에서 오른손만 딱 들어볼게요. 오른손 손바닥만 딱 펴보고. 그러니까 내가 굳이 나 쳐다보고 지랄들 하지 말라 그랬는데 굳이 나를 쳐다보고.
자, 여러분들 일일이 우리 강사님들 사실 지부가 다르면 얼굴 같은 지부끼리 얼굴도 잘 몰라요. 저 우리 부산 지부 선생님들 얼굴 잘 모르겠어요. 왜냐면 제가 머리가 붕어라 가지고 기억을 잘 못해요. 근데 다른 지부 어떻게 기억해요? 그죠? 이런데 다 일일이 인사하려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립니다. 그래서 오른손 딱 들고 지금부터 음악이 나오면 마주 오는, 옆에 있는데 손 또 지랄뱅들 하지 말고 마주 오는데 서로 마주보고 지나가면서 악수 대신 하이파이브로 인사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시겠죠? 아시겠죠? 인사를 이렇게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. 인사를 이렇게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나 둘 셋 하면 출발 외쳐주시면 됩니다. 하나 둘 셋! 자, 수고들 하셨습니다. 2018년 마무리 잘하시고 더 멋진 2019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
내 포기했어, 너무 사랑했어. 그것만으로도 부족했어 나. 영원히 함께 있자고, 죽어도 같이 죽자고 눈물로써 맹세했는데 다 필요 없어.
다른 지부 맨 꽁지에 가서 붙어서 큰 동그라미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맨 앞에 계신 분 다른 지부 맨 뒤로 가서 큰 동그라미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큰 동그라미.